맘에든 농장입니다. 여기 쪽파, 월동 쪽파인데 지금 구정도 얼마 안 남았는데 오늘이 일월 이십일 조금씩 뽑아서 지금 로컬 푸드에 납품을 하고 있습니다. 그런데 이게 종자가 쪽파고 뭐고 다 일단은 종자 선택이 우선인데요. 이게, 이게 우도 쪽파라는 건데 제주도 우도, 제주도에서도 우도, 우도 쪽파인데 이게 씨알이가 굵고 좋아요. 씨알이가 굵고 가을에 이게 십일월 한 중순경에, 십일월 중순경에 심은 건데 파도 깨끗하고 좋아요. 우도 쪽파. 근데 제주도에서도 이 파를 굉장히 심고 싶어하는 그런 종자랍니다. 이게 구하기가 힘들다는 거지 이제. 근데 제주도에 아는 친구가 있어가지고 보내줘서 올해 한번 심어봤는데 쪽파가 상당히 내가 보기에도 대가 굵고 이게 좋은 것 같아요. 이게 좋아. 깨끗하고, 깨끗한 건 뭐 이게 쪽파 같은 경우는 약 관리를 잘해야 돼요. 이게 뿌리에 응애 고자리 파리가 있으면은 이게 싹 절단 내버리고 그냥 다 오그러져 가지고 키울 수가 없어요. 근데 이 바닥에다 한번 고자리 파리약이나 사이메트라 뭐 그런 토양 살충제를 한번 끼얹으면은 이렇게 깨끗해요. 끝이 안 말려요. 근데 이게 뿌리에서 먹기 시작하면은 아무리 위에서 비료를 주고 별짓을 다 해도 누래져 버리네. 이게 끝이 말리면서 뿌리 하나하나에 다 이게 연관이 돼 있잖아요. 이게 이 작물이라는 게 뿌리에 다 연관이 돼 있어 가지고 그냥 끝이 말리기 시작하면 작업도 못하고 다 버려야 돼. 오늘도 그런 게 지금 노지에 있는데 그 뭐 내년 봄에 뽑으면 상관이 없지만은 씨도 해야 되고. 근데 이게 하여튼 괜찮아요, 종자가. 우도 종자가 이게 좋더라고 이게. 그래서 올해 처음 한번 심어봤는데 제주도 거보다도 우도 쪽파 이게 좋아요. 예. 이런 거 보면은 굉장히 잘 됐어요. 우리는 로컬 푸드에 들어가기 때문에 이 풀을, 풀약을 안 해가지고 혹시라도 검출 나올까봐 풀약을 안 해서 이렇게 풀이 많이 나는데 한번 맸어요. 근데도 지금도 풀이 나오고 있는데 작업하는 데는 지장이 없을 것 같아요. 그냥 네.
괜찮아요. 작황도 이 정도면 뭐 구정때까지는 다 나가야지. 이것만 아니고 다른 작물도 있기 때문에 이제 <clears throat> 천천히 뽑아서 이렇게 끼다가 구정때가 확 잡아 뽑아갖고 보내버려. 예. 맘에든 농장이었습니다.